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칠월 이일 NPB 일본 프로야구 분석 프리뷰 총 다섯 경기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오십이 회차 대상 경기이며 영상 내용 중 이견이나 궁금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채팅창에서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첫 경기 요코하마 대 요미우리. 자, 올 시즌 요코하마는 요미우리와의 열 번의 매치업을 치르면서 단 한 번도 승리가 없었다는 것 먼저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요코하마가 오 연승 기세를 만들어냈지만 요미우리 역시 최근 열 경기 구 승 일 패로 기세에서 밀리는 팀도 아닌 터라 객관적인 전력과 상대 전적의 우위에 서 있는 요미우리를 초안 삼고 싶습니다. 거기서 선발로 벤치를 내세우면서 누가 선발로 올라오던 간에 선발 맞대결에서 안 밀리고 가는 교진이고요. 여기서 요코하마는 올 시즌 초 난타당하며 내려갔던 카미차타니가 근 이 개월 만에 복귀전을 갔는데 이 군에서의 성적이야 당연히 합격점을 받았지만 여전히 과거, 여기서 과거란 이 친구의 대학 시절 스타일상 구속 회복이 안 되면은 음, 그 이상의 선발 맞대결 진행까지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투구폼만 바꾼다고 될 게 아니라 결국 복귀전을 눈으로 확인 전에 판단이 모호하여 거르거나 반대봐야 할 상황에 벤치가 선발로 나서는데 굳이 거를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음, 근거가 부족한 시리즈 개막 경기, 초안에 더해 선발에 앞서는 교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두 번째, 주니치 대 야쿠르트. 자, 이쪽도 상대 전적에서 고전 중이죠. 올 시즌 야쿠르트 상대로 이 승 이 무 칠 패인 주니치입니다. 최근 흐름이야 뭐 서로 고만고만한 상황에 야쿠르트가 그래도 객관적인 전력의 높이와 상대 전적의 우위에 있어 야쿠르트를 초안 삼아 보는데요. 일단은 선발 맞대결 보고는 주니치에 베팅할 수 있는 경기라 생각, 주니치에 베팅할 수도 있는 경기라 생각됩니다. 나고야돔에서의 야나기 유야라면 자력으로 팀 승리를 견인할 수 있는 자원이니까요. 다만 올 시즌 세 번째 등판 대기 중인 타카하시 케이지가 오늘도 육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로 끊어져서 선발 맞대결을 무로 돌린다면 단순히 투구폼만 고치고 온 게 아니고 왼팔로부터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강속구가 매우 위협적으로 포수미트에 꽂히고 있는 터라 이 부분 기대해볼만 하거든요. 주니치 타선 상대로. 타격이야 뭐 당연히 야쿠르트가 더 좋은 팀입니다만은 시즌 평균치에 못 미치는 현 시점의 야쿠르트고 홈에서의 야나기 유야는 장타, 피홈런 자체가 더 적은 투수이기도 한지라 대량 득점까지는 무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뭐 주니치 빠따는 뭐 가뜩이나 빈타 시달리는 와중에 이게 팀의 컨셉인지 감독이 타자들을 못 믿는 건지 빅이닝은 못 만들고 번트는 갖다 내면서 소총 쏘는데 이 컨셉을 잡으려면 확실히 잡던가 누구는 번트 갖다 대고 누구는 맨날 휘두르면서 아웃카운트 하나 공짜로 내주면서 팀 타선 리듬을 방해하고 있는데 이러면 주니치 역시 득점은 쉽지 않다 생각합니다.
일단 이 게임 주니치가 역배 받았으면은 저는 주니치 역배 프렌에 언더 추천했을 텐데 그거까지는 아니더라. 언더만을 추천합니다. 이 글을 작성 중인 이 프리뷰를 만들고 있는 시점에는 국내 프로토 오십이 회차 배당이 책정되지 않았는데 해외 배당으로는 제가 확인했을 때 육이, 육 점 영이 메인 기준점이었거든요. 프로토는 오 점 오 아니면 육 점 오일 텐데 육 점 오일 확률이 높죠. 그래서 일단 임시적으로 육 점 오 언더라 표기했습니다. 자, 세이부 대 오릭스. 자, 일 위 자리에서 내려올 생각이 없어 보이는 오릭스가 야마모토를 선발로 내세웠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오릭스에 베팅할 수 있는 경기겠습니다. 여기에 세이부는 지난달 막 데뷔한 사카키 타케루를 선발로 올리는데 글쎄요, 일단 좌완에 광-, 강속구를 던질 수 있는 투수라는 것, 이거 하나만으로도 뭐 일야에서는 먹어주는 거지만은 음, 그것만 보고 매치업 판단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게 사실이죠. 이 친구의 과거를 훑었는데 대학에서 프로지망 안 내고서는 사회인으로 갔다가 온 선수인데 글쎄요, 그 당시엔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뽑아내지 못했는데 뭐 작년 도시대항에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 터라 뭐 성장의 여지는 있다, 아직 보여줄 여지가 더 있다, 뭐 체인지업 하나는 볼만하다, 뭐 이런 평가 외에는 뭐 딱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뭐라 서술하건 간에 야마모토에 못 미치는 이닝을 실점을 허용하면서 내려갈 것이라 예상하고요. 사실 선발 자원이 부족한 세이부 입장에서는 모로코 터지면은 얼떨결에 필승조 올려보는 거고, 아니면 그냥 하등마를 상등마에 붙이면서 정면 승부, 정면 승부를 피하는 느낌이죠. 잘 던지면 좋고 아니면 말고 그냥 살짝 내려놓은 경기입니다. 때문에 이 시리즈 개막 경기 오릭스로 베팅하는 게 정직하다 생각합니다. 자, 지바롯데와 라쿠텐. 현 순위야, 현 순위야. 파리그 오 위 롯데와 파리그 삼 위 라쿠텐이지만 뭐 대단한 차이가 있나 싶은 최근입니다. 음, 그래서 빠르게 선발 맞대결을 살펴봤으며 여기서 힌트를 노골적으로 주기에 다행이라 생각했네요. 라쿠텐이 시즌 초에 잘 풀리지만 결국 구멍이 부각되면서 분명 빛 좋은 개살구 같은 팀 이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금일 선발 투수인 노리모토 역시 팀과 함께 그 방향성을 같이 하고 있고요. 노리모토도 어느새 서른 줄에 들어왔고 이 친구가 구십 년생일 거예요. 구십 년생이고 전성기에 포스는 기대하기 어렵지만은 그래도 어쩔 때 보면은 그래도 노리모토의 구위는 진짜 대단하다. 어떨 때 보면 구위 자체만 놓고 보면은 야마모토보다 좋아 보일 때가 많아요. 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퐁당퐁당 하고 있지만은 퐁당퐁당 하건 말건 믿고 싶은 공을 던져주는 노리모토고, 롯데 선발 투수인 모토마에 후미야의 경우 제가 말씀드렸었죠. 분명 그냥 복권이라고요. 좌완 복권이에요.
뭐 언론에는 최고 구속 백사십구까지 뭐 찍어봤다 하는데 그렇게 찍는 건 못 봤고요. 뭐 이 친구 이 군 내려간 뒤에 조정을 거치고 왔는데 뭐 보여준 게 뭐 있다고 조정을 할 건덕지가 있었나 싶은 모습인데, 일단 팀이 롯데인지라 더 신뢰가 안 가는 것도 있어요. 괜히 긁어서 부스럼 만들었을까봐. 뭐 그래도 돈 받고 야구만 하는 사람들이 뻘짓이야 했겠냐 싶어서 조금이라도 단점을 개선하고 왔겠지 싶지만은 노리모토와의 선발 맞대결이 성립은 안 되죠. 노리모토 뒤에 나올 불펜도 든든한 라쿠텐입니다. 올 시즌 그나마 라쿠텐이 불펜이 되는 상황이에요. 부세니치가 망하면서 특급 셋업 잃었다 싶었는데 숭자오가 자리를 메꾸고 뭔가 아다리가 착착 맞게 돌아가는 상황 같은 것도 보면은 불펜은 뭔가 잘 돌아가고 있어요. 문제는 타선이죠. 타선. 타선이 문제예요. 작년과 시즌 초에 불태우던 선수들이 나가 떨어지고 근래 보면은 시마우치 히로키가 예상외로 잘해주는 것이 주목되지만 그래도 무게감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마운드에서는 지켜줄 수 있을 거라 예상되지만 루키 투수 상대로도 득점에서 압도할 수 있을지는 제가 솔직히 자신이 없네요. 음, 뭐 어쨌든, 어찌됐든 선발에 앞서는 라쿠텐의 마운드의 힘을 등에 업은 것만 해도 그게 안 되는 팀도 많은데요. 뭐. 마운드의 힘을 바탕으로 라쿠텐의 승리를 보지만 배당을 대충 보면은 언더팩이 더 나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을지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마지막 경기 히로시마와 한신. 자, 요미우리를 시작으로 해서 차근차근 세리그 팀들을 만나고 있는 한신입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상대인 히로시마를 보러 왔고요. 자, 그간의 성적은 어땠을까요? 한신. 네, 형편없었죠. 모두 삼 연전으로 치러졌었고 요미우리전 losing, 주니치전 winning, 요코전 sweep패, 야쿠전 일 승 일 무 일 패 무승부. 히로시마 상대로는 어떨런지. 일단 니시유키를 선발로 내보내면서 상황을 진정시키려 합니다. 다만 그것만으로 한신의 승을 볼 수는 없죠. 원래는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직전 등판이었던 요코하마전도 팔 이닝 삼 실점 일 자책 해놓고서는 패전 투수가 되는 거 보세요. 팀 리듬이 단단히 꼬여있고 이게 언제 풀릴지 모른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단순히 니시유키 선발 등판이고 올해 데뷔 루키 투수랑 맞붙는다는 것 이유 하나만으로도 저배당 받을 건데 그렇게 가치가 있지 않다 말이죠. 예. 혹시나 몰라서 배당 먼저 확인하고 왔는데 예, 그러네요. 한신이 저배당을 받습니다. 자, 한신 어떻게 꼬였나? 한복판 해주면 냅두고 스트라이크도 내비두고 까딱하면 초구아웃에 까딱하면 병살, 득점권에서도 안달복달. 타격의 부진이 너무 심한 한신입니다.
아, 이 올라오는 타이밍을 알 수만 있다면 떼부자 됐을 텐데요. 그죠? 자, 반대로 히로시마. 선발 맞대결이 성립 안 한다면 애당초 보지도 못한 팀 히로시마. 오늘 선발 맞대결이 성립은 안 됩니다. 애당초 금일 이제 등판하는 선수가 하위 픽 치고는 기본기도 좋고 솔리드한 선발이라 기회 부여받으면서 이쁨 받아야 될 친구지만은 이제 막 프로리그에서 여섯 경기 선발 등판한 선수고 오 이닝 이 실점만 해도 칭찬받아야 되는 기대치예요. 하지만 하지만 현 시점에 한신 타선을 상대라면은 지난번 소뱅전, 요코하마전 등판 때처럼 육 이닝 이상도 먹어줄 수 있겠다는 기대가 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선발 맞대결이 아예 성립은 되지 않는다라고 요약을 하고 싶고, 뭐 그만큼 이닝을 먹어준다 쳐도 어쨌든 선발이 마운드에서 내려가는 순간 히로시마의 예상 승리 확률은 급락할 테고, 그 후반까지 안전하게 버스를 몰아줄 니시유키가 등판한 점에서 한신의 승을 예상하지만 이 경기 역시 가치 측면에서 승패보다는 언더가 더 가치를 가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칠월 이일 NPB 일본 프로야구 분석 프리뷰 마무리 지었는데요. 이게 제가 적어놓고 보니까는 적어놓고 보니까는 제가 뭐 정해놓고 픽을 한 게 아니잖아요. 보다 보니까 이렇게 픽을 하게 된 건데, 전부 다 정배 쪽, 정배 라인이 골라줬고, 전배, 전부 다 승라인 보는 쪽 원정팀의 승리를 골랐어요. 음, 뭐, 안 될 건 뭐가 있겠냐면은, 저도 뭐 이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바뀌었다면은, 전부 다 이렇게 들어올까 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찝찝한 경기는 거르고, 그나마 이제 확신이 드는 경기를 골라가는 안목이 있으시기, 안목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이겁니다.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이렇게 픽한 건 아니에요. 자, 영상 잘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몇 시간 뒤에 엠엘비 분석 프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